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권순활입니다. 오늘은 문재인 대통령 부인 김정숙 여사 관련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김정숙 씨가 오늘 K방역은 전 세계적 모범이라고 자화자찬했습니다. 어, 김정숙 씨는 오늘 세계 한민족 여성 네트워크 대회 영상 축사를 통해서 어, 이렇게 말했습니다. K를 덧붙인 말들에서 우리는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자부심을 느낀다. 이천이십일 년의 대한민국은 국제적 위상이 급격히 높아지고 있다. 올해 우리나라 국제적 위상이 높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김정숙 씨는 또 이렇게도 말했습니다. 팬데믹 극복 과정에서 K의료와 K방역은 전 세계의 모범이 되었다. 대한민국 아이티 경쟁력은 빛을 발했으며 투명한 정보 공개로 국민의 신뢰를 얻었다. 그러면서 우수 사례로 한국이 개발한 드라이브스루 선별진료소, 정부의 실시간 방역 데이터 인프라에 기반한 공적 마스크 잔여량 안내 서비스, 잔여 백신 실시간 예약 서비스 등을 어, 언급했습니다. 이와 함께 지난 칠월 유엔이 대한민국의 선진국 지위를 부여한 것에 대해 개발도상국에서 선진국으로 지위를 변경한 나라는 한국이 처음이다. 선진국 반열에 들어선 대한민국의 국제사회가 기대하는 역할도 어, 커지고 있다. 코로나십구 기후변화, 차별과 폭력으로부터 위협 등 전 세계인이 직면한 위기 속에서 대한민국은 모범적 방역체계를 구축하고 탄소 중립을 실천하며 인권을 증진하는 국가로 나아가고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여러분, 김정숙 씨의 오늘 축사를 들으면서 어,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우선 한국의 K방역이 전 세계 모범이라는 이 주장에 대해 동의할 수 있으십니까? 지금 한국의 코로나 방역은 이미 정치 방역이라는 그런 비판을 받은 지가 오래됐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키면서 특히 자영업자들의 생계를 위협하는 그런 수준이 돼가고 있습니다. 구중궁궐 청와대 안에 앉아 있으면 모르겠지만 바깥에서 일반 국민들이 그 황당한 이 정치 방역으로 얼마나 고통을 겪고 있고 얼마나 불만이 커져가고 있는지를 아마 청와대에 있는 사람들은 잘 모르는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전 세계 모범이 돼가고 있다, 이런 황당한 소리를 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또 한국의 이천이십일 년 국제적 위상이 높여, 높아졌답니다. 여러분 동의할 수 있습니까? 지금 국제사회에서 문재인 정부의 한국은 거의 왕따 수준의 국가로 전락했습니다. 경제의 성장 동력은 뿌리채부터 흔들리고 있습니다.
국가 부채는 하루가 다르게 천정부지로 치솟고 있습니다. 다음 세대에 지금 물려줄 거는 빚밖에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유엔이 올해 칠월에 대한민국의 선진국지위 부여한 거 사실이죠. 그렇지만 그게 무슨 뭐 문재인 정권이 잘해서 선진국이 한국이 된 겁니까? 문재인 정권이 그렇게 매도하는 바로 박정희 정권 이래의 그 과거 정권들이 열심히 국가를 발전시켜서 지금 선진국이 된 거지, 문재인 정권에서 한 게 뭐가 있다고 지금 숟가락으로 그 챙겨 먹으려고 하는 겁니까? 나라 지금 사 년 이상 하면서 나라 완전히 구렁텅이로 지금 빠뜨려 놓고, 그러고도 임기 다 끝나는 시점에서 대통령 부인이 지금 자랑하고 있습니까? 오늘 김정숙 씨 이 축사를 어, 들으면서 문재인 정부 출범 후 참으로 많은 말들이 많았던 게 바로 대통령 부인 김정숙 여사 아니겠습니까? 대한민국 건국 후 역대 대통령 부인 가운데 아마 김정숙 씨만큼 자주 구설에 오른 대통령 부인은 찾기 어려울 겁니다. 박정희 대통령 부인 육영수 여사는 기품 있는 모습을 보이면서도 청와대 안의 야당으로 불리면서 지금도 역대 퍼스트 레이디 중 가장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김대중 대통령 부인 이희호 여사는 역대 영부인 중 가장 강력한 막후 파워를 행사했던 것으로 알려지고 있지만 적어도 공개적으로 나대면서 그렇게 물의를 빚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두 사람 외에 다른 대통령 부인들도 사람마다 약간씩 차이는 있지만 대체로 남편인 대통령을 한 발 뒤에서 보필하는 듯한 그런 공개적인 모습을 보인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렇지만 문재인 대통령 부인 김정숙 여사는 좀 많이 달랐죠. 몇 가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구월 육일 라오스 비엔티안의 국제공항에서 열린 환송식 행사, 이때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라오스를 방문했을 때입니다. 이 환송식 행사에서 어, 남편인 문 대통령보다 서너 걸음 앞서 레드카펫을 걸으면서 어, 손을 흔들었습니다. 이어 대통령 전용기인 공군 일 호기에 탑승할 때도 어, 문 대통령보다 앞서 트랩 계단을 올랐습니다. 또 이날 오후 귀국하면서 어, 서울공항에 도착한 뒤에도 어, 문 대통령보다 앞서 걸어갔습니다. 어, 이날 문재인 대통령 부인 김정숙 씨의 이 행동들은 어, 한국 외교 사상 보기 드문 역대급 외교 참사였습니다.
대통령 공식 행사에서 수행단은 대통령보다 그 누구라도 앞서갈 수는 없고 조금이라도 그 뒤를 따라가야 한다는 것은 기본적인 상식이자 관행입니다. 대통령 부인은 공직자도 아니고 공식적으로는 아무런 법적 권한도 없습니다. 아무리 이 문 대통령이 국내외에서 권위가 떨어졌다고 하지만 그래도 어쨌든 현직 대통령입니다. 그런데도 다른 사람도 아니고 대통령 부인이 남의 시선을 아랑곳하지 않고 대통령보다 앞서 걸어가는 것은 최소한의 상식만 갖춰서도 상상하기 어려운 일이다. 도대체 김정숙 씨는 그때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설마 자신이 남편인 문 대통령보다 더 높은 사람이라고 착각한 것은 아니겠죠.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이천십구 년 청와대 공식 홈페이지에서 소위 김정숙의 말과 글 파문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첫 화면에는 어, 문재인 대통령 청와대 뉴스룸, 뭐 정책소통, 국민소통광장, 청와대 알림, 청와대 관람 이렇게 여섯 개의 큰 메뉴로 나눠져 있는데, 이 문재인 대통령 항목은 다시 공개 일정, 걸어온 길, 대통령의 말과 글, 이와 함께 있었던 게 김정숙의 말과 글 이렇게 된 겁니다. 비판이 커지면서 김정숙 어, 여사 소식 이렇게 됐는데, 굳이 청와대 홈페이지에 왜 대통령 부인의 그, 그런 것까지 있어야 되느냐, 아, 그런 비판도 나왔습니다. 또 있죠. 이천십팔 년 십일월에 어, 문재인 대통령이 체코를 방문했을 때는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문 대통령 부부가 체코 수도 프라하의 비투스 성당을 관람한 뒤 어, 문 대통령이 먼저 성당을 빠져나오고 뒤늦게 남편이 없는 것을 발견한 김정숙 여사가 급하게 성당을 뛰쳐나오면서 우리 남편 어디 있나요? 라고 소리치는 장면이 당시 보도됐습니다. 이게 단순한 해프닝으로 치부할 수도 있겠지만 이 두 나라 정부 관계자들과 기자들이 모여있는 공개된 장소에서 대통령 부인이 대통령을 향해 우리 남편이라고 부르면서 소리치는 모습이 과연 바람직하냐? 당연히 논란이 있을 수가 있는 거죠. 또 대통령 해외 순방할 때도 전용기 트랩 오르내릴 때 지금까지 대체로 대통령 부인들은 대통령 한 발 뒤에 있었는데 이상하게 김정숙 씨는 대부분 어, 남편인 문 대통령의 팔짱을 끼고 오르내리는 모습들이 자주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이와 관련해서는 사실 구체적인 이야기는 안 드리겠지만 뭐 이런저런 억측도 있었던 거 아닙니까? 저 대통령이 트랩 오르내리는 걸 혼자 오르내리기 어려워서 부인이 옆에서 저렇게 챙기나 뭐 그런 이야기도 뭐 있었죠.
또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일에는 김정숙 씨가 삼성전자 윤부근 부회장, 신한금융그룹의 조용병 회장, 에스케이의 이형희 위원장, 롯데의 오성엽 커뮤니케이션 실장 등 십여 개 대기업 및 금융회사 고위 관계자들을 대통령 부인이 청와대로 불러 비공개 오찬을 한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당초 청와대는 이 사실을 비밀로 했다가 일부 언론에 오찬 사실이 알려지면서 어, 뒤늦게 공개했습니다. 지금까지 대통령이 아니라 대통령 부인이 대기업 고위 임원들을 청와대로 소집했다는 이야기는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도대체 무슨 자격으로 대통령 부인이 대기업 임원들을 청와대로 부르고 또 그 부른다고 졸졸 가는 대기업 고위 임원들도 딱하죠. 물론 안 가면 이제 불이익 받을 걸 걱정해서 아마 안 갈 수가 없는 사정을 정 모르는 건 아닙니다만은 또 있죠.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구일인가요? 이 일박 이일 일정으로 방한한 당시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환영반찬 때 김정숙 씨는 파란 나비 모양의 브로치를 가슴에 달았는데 그걸 둘러싸고도 논란이 있었습니다. 이 당시 민경욱 어, 자유한국당 어, 의원은 파란 나비는 북핵에 맞서는 사드를 반대하는 상징이라며 청와대는 트럼프를 맞이한 김정숙 여사가 파란 나비 브로치를 한 이유가 뭔지 밝혀라 이렇게 촉구를 했습니다. 민경욱은 또 이천십칠 년 개봉된 영화 파란나비 효과는 성주 사드 배치에 반대하는 주민들의 활동을 기록한 다큐멘터리 영화라며 당시 성주에 거주하면서 시위를 했던 여성이 그 영화를 보라고, 보라고 김정숙 여사에게 편지와 참외 선물도 보냈다. 그러니 영부인이 그 의미를 모를 리 없다. 이런 주장도 했습니다. 그 민경욱의 주장에 대해 당시 청와대는 김정숙 여사가 찬 나비 브로치는 오래전부터 사용해온 단순한 청록색 나비 모양의 브로치로 사드와는 전혀 관계없다 이렇게 반박하긴 했지만 만약 미국 측이 사정을 알았다면 외교적 오해를 불러일으킬 소지가 적지 않은 게 사실 아닙니까? 그리고 김정숙 여사가 남편 따라 해외 순방할 때마다 입는 옷들 갖고도 사실은 말이 많습니다. 인터넷이나 이런 데 보면 문재인 정부 출범 후 김정숙 여사가 외국 나가면서 입은 그 수많은 옷들 사진이 쫙 돼 있는 그런 사진 혹은 영상들 여러분 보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엄청납니다. 옷, 옷의 종류와.
가령 올해 지금 유월에 유럽을 문재인 대통령이 방문했을 때도 어 무슨 패션쇼 하러 갔나 이런 비판도 나오고 있습니다. 영국, 영국에서 세 벌, 오스트리아에서 다섯 벌, 스페인에서 세 벌에서 열한 벌의 옷을 갈아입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와 관련해서 어 온라인상에는 국민 세금으로 패션쇼 하러 갔, 갔나요? 나라 꼴은 개판으로 망쳐놓고 어, 참 한심하다, 뭐 이런, 이런 글이 올라왔습니다. 또 어, 어떤 네티즌은 영부인이란 사람이 국민들은 힘들어 곡소리를 내고 있는데 검소한 모습을 보여주긴커녕 옷을 열 번 이상 갈아입고 있다, 뭐 이런 말도 했습니다. 참고로 여러분, 어, 박근혜 전 대통령이 어, 임기 중 신었던 전체 신발이 세 벌이었다는 게 뒤늦게 알려졌지 않습니까? 그 당시 입었던 옷들도 전부 저 싼 걸로 입고 이렇게 했다는 게 알려졌는데, 당시 박근혜 정부 시절에 에, 좌파 세력들 박근혜 대통령을 뭐라고 공격했습니까? 옷 많이 입는다고, 돈 많이 쓴다고. 김정숙 씨가 지금 문재인 정권 동안 청와대에서 어, 그 입었던 옷들이가 박근혜 대통령하고 같은 여성으로 비교해서 누가 돈을 더 많이 썼겠어요? 비교가 안 될 정도죠. 현직 대통령이 사 년 정도 동안 신발 세 켤레로 그렇게 검소하게 살았는 그런 대통령을 쫓, 엉터리 뉴스들로 쫓아내고 나서 맞이한 대통령의 부인이 약 지금 오 년 가까운 기간 동안에 보여주고 있는 저 대통령 부인의 모습을 보면서 대한민국이 더 국격이 높아지고 더 좋은 나라가 됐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과연 있을까요? 있다면 그게 정상입니까? 이제 뭐 문재인 대통령 임기도 얼마 안 남았습니다만은 어, 김정숙 여사가 속말로 나대면 나댈수록 남편 대통령 이미지에 부정적 영향을 미치는 게 현실입니다. 남은 기간 동안은 좀 조용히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어차피 대통령 부인 보면서 국민들이 어, 답답하고 짜증나고 하는 그런 일이 없도록 좀 해주길 그렇게 기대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